이축갈지의 건강의 열매, 저축갈지의 황금의 열매, 명예의 열매, 지위의 열매, 행운의 열매, 주렁주렁 세상 소망 다 품어보고 하고 싶은.
3, 앞으로 나가서 1, 까치발, 까치발, 다시 오른발, 3, 오른발, 아니, 왼발, 남자는 왼발.
예. 예.
<laughs> 자, 시작. 3, 1, 2, and 3. 됐습니다. 손 놓으세요. 야, 초보티가 진짜 나네. 왕초보티가 진짜 나네. 야. 자, 오케이. 지금 대문을 열고 쉽게 스파르타. PP를 열어서, 대문을 서로 열어서, 자, 열었는데, 열공님이 이제 처음이니까 이해돼요.
예.
자, 까치발을 들었는데, 앉아서 거북이 마냥 엉금, 엉금 <laughs> 기어서 가자. 요게 아니고, 요건 왈츠가 아니에요.
예. 예.
블루스에 가까워요.
아, 그런가?
<laughs> 까치발을 들어서 우에서 왼발이 3 카운터가 우에서 떨어집니다. 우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안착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저는 우리 회원님들한테 폭포, 물이 우에서 떨어지잖아요. 근데 우리 열공님은 까치발 들어갔다가 폭포가 내려앉았다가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안 돼요. 이해 가셨죠?
예.
자, 우에서 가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만.
예.
자, 까치발, and 3. 자, 1. 까치발, 다시 폭포, 물이 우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예.
3는 떨어지는 거예요.
예.
자, 그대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laughs> 자, 우리 거북이 안 돼요. <laughs> 자, 앞에서. 자, 크로스 포지션 잡고, 자, PP 열고, 여자부 헤드, 그렇죠. 다시 까치발 시작. 3, 1, 2, and 3, 1, 2, and 3. 여기까지. 오케이. 아까보단 나았어요. 어우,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자, 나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laughs> 내가 진짜 엉금, 엉금 기어서 가는지, 자, 우리 열공님, 자, 뒷모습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laughs> 자, 카메라 앞에 서서 바뀌어야죠, 이렇게. 자, 여기서, 자, close 포지션 잡으시고, 자, 대문 열고, 까치발 들고, 자, 준비 시작. 3, 1, 2, and 엉금, 엉금, 기어서.
<laughs> 아, 뭐, 인사 다 했어요, 벌써. <laughs> 아, 나 큰일 났네. 아이고, 나 큰일 났네. 아이고, 나 이거 어떻게 가르쳐. <laughs> 자, 괜찮아요.
네.
아, 좋아요, 좋아. 이것도 하나의 열공님이 이해할 수 있는 단계에서 이렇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일단은 잘못됐어요.
네.
오케이. 자, 다시 한 번만 우리가 basic적인 부분을 해야 돼요. 자, 카메라 여기에서.
네.
자, close 포지션을 섰다면 hold를 잡은 상태에서, 자, 대문을 연다고 몸통까지 여는 게 아니고요.
네.
우리 몸통과 고관절은 여자 쪽으로 포지션을 준다고 그래요. 이렇게 까치발 들어서. 그래서 헤드만 바뀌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3는 지금 카운터가 두 발을 들었기 때문에 2예요. 2 왼발 3. 자, 이 상태에서 그렇죠.
2, 3.
그렇죠. 이 상태에서 오른발이 앉은 상태로 앞으로 나가면서 1 놓고 여기에서 2 and 까치발 2 and 다시 왼발 3. 이거 한 소절만 하면 돼요.
아, 다 잘했어요.
네네, 이해하셨죠?
<laughs>
오. 자, 오케이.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여자는 똑같이 남자 쪽으로 몸통을 주고 헤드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최대한의 몸통은 여자, 남자 쪽으로 같이 마주 보게끔 줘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2는 ride라고 해서 까치발이에요. 까치발, 그래서 3는 여자는 오른발 3. 자, 폭포 물이 위에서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1은 진행, 앉으면서 진행해요. 1 똑같이 예비부 나가면서 2는 서야죠. 그래서 2 and 서고 다시 왼발 3. 오, 은희쌤 나 잘했어요. 이틀 먼저 했다고 조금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시 이제 카메라 쪽으로 정면으로, 자, 다시 hold 잡고. 자, 까치발 들고 오픈 열고 은희쌤 열고, 자, 까치발 들고 시작. 3, 1, 2 and 3, 1, 2 and 3. 됐어요. 이제 반대로. 괜찮아요. 반대로 저쪽으로 이제 갈게요. 자, 다시 PP 만들고 까치발 예, 까치발 시작.
잠깐만요, 잠깐만요.
3, 1, 2 and 3, 1, 2 and. 야, 남자고 여자고 똑같아요. 지금. 3, 1, 2, 잠깐만요. <laughs>
아니, 제가 잘못했어요.
자, 오케이. 자, 일단은, 자, 은희쌤 와보세요. 자, 제가 몇 번 이렇게 잡으면 감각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느낌이. 자, 그냥, 자, 카메라 이 상태에서, 자, A 고관절 대주시고, 그렇죠. 자, 오른쪽 헤드 바뀌고, 2 and 3 왼발 나가세요. 1, 2 and, 그렇죠. 3 다시 왼발 나가세요. 1, 2 and 3. 그죠? 근데 우리 은희쌤은 잡아보면 너무나, 너무나, crab walk를 가고 있어요. 개처럼 간다는 얘기, 너무나. 여기서 헤드만 돌리고 3, 1, 2에 이렇게 닫으려고 하니까 발 포지션이 나가는 방향이 그래도 크로스 포지션을 갔지만 어느 정도 몸통이 발이 이렇게 스치면서 이렇게 진행을 가야 돼요. 이 발이 나갈 때 너무나 close면 발이 나갈 수가 없어요. 그죠? 이렇게 몸통은 남자 쪽으로 주지만 다리는 진행을 이렇게 가면서 우리는 까치발을 들고 3 놓고 또 다시 진행을 가야 돼요. 이렇게. 남자도 똑같아요. 그죠? 너무나 개처럼 가려니까 다리가 <laughs> 걸려서 못 나가는 거, 남자도 <laughs> 걸려서 못 나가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오케이. 자, 은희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열공님 잠깐만 계셔.
예, 예.
내가 여자가 해줄 거예요. 자, close A 대주시고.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쪽 헤드, and 3 진행, 1 까치발, 다시 오른발, 다 진행, 1 까치발, 3, Good! 어떤 느낌인지 알죠? 자, 이제 열공이 저랑 합시다, 이제. <laughs> 우리 열공이 얼굴이 새카만졌어요.
이 기본 베이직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맞아요, 맞아.
예.
그래서 오늘은 베이직부터 하긴 해야 되는데, 열공이 워낙 잘하시니까 스파르타라고 했잖아요.
예.
스파르타 바로 진행을 갈 수 있는 걸 하는 거예요.
예.
자, 일단 저랑 이게 잡고, 자, PP를 열고요. 그렇죠. 자, 까치발. 자, 남자 왼발, 까치발, 왼발. 자, 3 진행 가요. 1, 2 and 3, 1, 2 and 3. 3는 왼발 나가서 오른발 나갔죠.
아, 예.
그죠? 오케이, 괜찮아요. 다시. 자, 준비. 까치발 시작. 3, 1. 자, 까치발. 까치발 샤세. 그 다음에 왼발. 3. 다시 오른발 나가서 샤세. 샤세를 진행을 가야 되는데 안 하니까.
모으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아, 예.
진행을 가서 모아야 돼요. 그래서 이걸 제가 뭐라고 했어요? PP 라인을 우리는 진행하는 발을 연습하자고 그랬거든요. 자, 다시 한 번만.
예.
괜찮아요. <clears throat> 첫날인데 이 정도면 엄청 잘하는 거야. 자, 준비 시작. 3, 1, 샤세 진행. 다시 왼발. 여기 때 체중이 바뀌어야 돼, 왼발이. 3, 1, 샤세. 그 다음에 왼발 체중 바뀌어. 3.
하늘만큼.